제가 몇 년 전에 페북의 인플루언서로 아주 유명한 스님 한 분이 친구로 가입을 원하셨어요. 한 번은 종교 지도자들이 모인 곳에서 어떤 스님이 제게 이런 인사를 하는 거예요. 아, 소강석 목사님 안녕하십니까? 제가 기독교 티비에서 목사님 말씀에 은혜 많이 받고 있습니다. 아, 스님이 은혜를 받는다고 생각이 열려있는 스님이구나, 이런 사실도 깨달았지만, 야, 요즘 사회는 네트워킹 사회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롤프 헨센과 미카 알토넨이 르네상스 소사이어티라는 책을 썼어요. 이 시대는 개인 하나하나가 일 인 기업이 되고 일 인 투자자가 되고 일 인 사장이 되는, 그래서 지금은 일 인 기업에게 일 인 홍보를 하는 시대가 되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바로 네트워킹이 그런 세상을 만들어준 것입니다. 이런 네트워킹으로 말미암아 르네상스 드림 소사이어티를 이루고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런 르네상스 드림 소사이어티를 이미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어요. 인간관계적 상처, 또 사회적 관계의 상처, 이런 상처를 두려워하는 사람이 극단적인 개인주의의 삶을 삽니다. 혼밥을 하고 고독을 즐기며 살아가는데 열심히 돈을 벌어요. 자, 그러던 어느 날 그는 문득 회의감이 들어와요. 자기가 아무리 재산을 모아도 나눌 대상도 없고 나눔의 기쁨도 누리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솔로몬은 인간관계의 중요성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한 사람이면 패하고 두 사람은 맞설 수가 있어요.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않는다. 고대 근동에서 세 겹줄은 끊어지지 않는 완벽한 줄을 상징한다고 그렇게 전해 내려옵니다. 두 사람보다 온전한 관계, 세 사람이면 더 완벽하다는 것입니다. 삼국지에 나오는 유비와 관우와 장비에 대한 이야기를 여러분 잘 알고 계실 거예요. 이 세 사람이 한마음을 이루니까 나라를 이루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성경의 삼겹줄, 이게 세 사람이 뭉치는 힘의 단결성과 그 힘의 온전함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이게 해 아래에서의 결집력과 성공은 다 지나간다는 거예요. 솔로몬은 인간과 인간이 협업을 맺는 것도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러나 그보다 중요한 게 하나님과 연결을 하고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나님과 관계를 깊이 맺어야 된다는 거예요. 해위의 삶을 살아 이 말이요. 의의 태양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살아가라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은 누구와 연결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다 친구가 필요합니다. 너와 나와의 관계 속에서 성령께서 개입을 해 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연결고리가 되어 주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사실이 있어요. 나와 하나님과의 연결고리가 더 중요하다는 겁니다. 하나님과 나와의 깊은 관계, 커넥션. 하나님을 붙잡고 살면 되는 겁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분명히 솔로몬도 우리 인간의 성공을 인정했습니다. 그래서 삼겹줄을 이루어서 완벽한 성공을 하라고 조언합니다. 그러나 해 아래서의 주님 없는 성공은 다 지나가고 허무하고 헛되다는 것입니다. 태양 위의 삶, 주님을 중심으로 한 삶, 주님과 연결된 성공, 그런 삶을 우리가 누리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렵나이다. 아멘. 사랑합니다. 아주 많이 축복합니다.